어린이에게는 배움의 터전을, 장년층에겐 인생 후반전 지원을 통해 희망을, 어르신에게는 삶의 질을 높이고 휴식처를 제공하는 여의도 복지관이 이천십육 년 오월 개관했습니다. 영등포구 내에 어르신 인구가 가장 많이 거주하고 있으며 금융, 정치, 방송계가 밀집돼 장년층 직장인이 많은 여의도. 수준 높은 복지를 제공할 여의도 복지관은 서울시민 또는 영등포구민이라면 선택적으로 이용 가능한데요. 여의도 복지관은 장년층의 제이 인생 설계를 위한 교육과정, 재취업, 사회공헌 재능 나눔 및 커뮤니티 활동을 지원하고 어르신의 교양 취미생활 및 건강증진 서비스를 제공하며 어린이들의 꿈을 키워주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신개념 복합 복지시설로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삼천칠백삼십 점 사일 제곱미터 규모의 지하 이 층부터 옥상까지 총 칠 층으로 이루어진 여의도 복지관. 자, 그럼 층별 주요 시설을 살펴볼까요? 지하 일 층과 이 층에는 주차장과 각종 신체 활동을 할 수 있는 열린 마당 다목적실을 비롯해 건강한 식단을 제공하는 구내식당, 그리고 보건소에서 시설 이용자 등을 대상으로 운영하는 대사증후군 상담실이 있습니다. 일 층은 삼월에 개관한 구립 둥근마음 어린이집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만 이 세부터 만 오 세의 영유아에게 표준 보육과정, 누리과정, 세대 통합 프로그램, 생태활동 등 연령별 다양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어르신 복지센터로 물리치료 서비스, 정보화 교육 및 요가, 댄스, 노래, 어학, 악기 등 취미 여가 교육을 운영하고 있으며 어르신들의 동아리 활성화를 위한 지원 사업도 함께 운영합니다. 삼 층과 사 층은 영등포 오십 플러스 센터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장년층을 대상으로 상담, 교육, 커뮤니티, 사회적 경제단체 설립 지원을 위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복지시설이 그 물리치료실서부터 시작해서 저 옥상의 그 나비정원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그 깨끗하고 다양하게 잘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그 우리 시민들이 에, 활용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쿨렐라 같은 거, 뭐 힐링 미술, 또 요가, 뭐 운동에 뭐 건강에 좋은 것도 많이 하고, 또 요새 인터넷 시대에 어르신들이 좀 인터넷 잘 이용하시지 못하는 분도 있는데 그런 것도 또 많이 할 수 있어서 좋고요.
내가 그 살아오면서 인생 살아오면서 또 다른 분야, 접하지 못했던 분야를 새롭게 뭐 나이 먹어가지고 이렇게 또 배울 수 있고 경험할 수 있고 또 많은 또 친구들도 만날 수 있고 어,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의 꿈을 키우고 중장년층에게 제이의 인생 설계를 지원하며 어르신들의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지원하는 여의도 복지관에 많은 이용 바랍니다.